강산이 초록으로 오롯이 여무는 계절.
조심 조심.
숲이 푸를수록 바위는 야성을 드러낸다. 그 성난 오름길에서 마주치는 환희의 순간들.
어, 뭐 동화나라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인데? 바람은 시원하고 얘는 따뜻하고. 와,
와, 이걸 보려고 올라왔다.
춘천 삼악산, 그곳에서 푸른 여름을 만난다. 커다란 소쿠리 모양으로 굵직한 산줄기들이 엮여 있다. 그 험준한 산능 사이로 굽이굽이 북한강이 흐른다. 산과 물에 둘러싸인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은 시선마다 푸른 빛이다. 천구백육십칠 년 북한강 중류의 의암댐 건설로 생겨난 의암호, 그리고 소양호, 춘천호까지 이름난 큰 호수만 세 곳. 춘천의 또 다른 이름이 호반의 도시인 이유이다. 의암호 수변을 따라 조성된 춘천문학공원으로 들어선다.
와, 여기 진짜 활기찬 도시다.
음. 아니 아까 자전거들이 이렇게 막 달리는데 그 에너지 넘침이 와우.
<laughs> 어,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황려진.
노언희입니다.
춘천은 봄춘 내천자리 써서 봄내라고도 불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예쁜 이름만큼이나 춘천하면 싱그러움, 그리고 청춘열차, 그리고 따뜻한 품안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고등학교를 가평에서 나왔는데요. 그래서 여기 춘천에 자주 왔던 기억이 납니다. 학창시절 제가 알던 춘천과 그리고 지금 사십 대가 되어서 다시 만나는 춘천이 어떻게 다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완행열차의 낭만이 깃든 오늘의 풍경은 어떨까?
와, 꽃들 진짜 많이 폈다.
음, 너무 예쁘다.
어, 여기 금계국이랑 개망초야.
금계국이랑 개망초. 어떤 게 금계국이고 어떤 게 개망초야?
어. 여기 보면 노란 꽃들 보이지?
어. 어, 어.
노란 게 금계국, 그리고 여기 하얀 거, 요건 개망초인데 이거는 계란꽃이라고도 부른대.
금계국. 어. 어.
어, 보면 계란같이 생겼다.
계란국. 아, 계란 닮았다.
그치?
어.
문학을 주제로 조성된 생태공원. 자연 속을 거닐다 보면 백여 개의 문학작품을 만날 수 있다.
음, 문학공원이라 그런지 시가 적혀있네.
응. 음.
물소리 김연균. 어느 산사에 갔다가 잠은 못 자고 물소리만 들었다.
그 단편 소설 동백꽃이랑 봄봄 읽어봤어?
응. 읽어봤지.
음.
그 소설을 쓴 김유정 선생님의 고향이 여기 춘천이잖아.
응. 맞아.
문학의 향기가 짙게 배어든 여름 풍경이 사뭇 더 푸르러 보인다.
아, 호수 너무 아름답다.
음, 진짜. 아, 저기에 무지개 하나 싹 걸리면 진짜 예쁘겠다.
응. 와.
<laughs>
어, 무지개.
이 풍경을 바라보는 지금 꿈꾸는 대로 이루어질 것 같다.
응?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there's a ring that I heard of once in a lullaby.
Somewhere over the rainbow, skies are blue, and the dream that you dare to dream really do come true.
의암호 물길을 거슬러 오르는 길에 삼악산이 있다. 돌로 이루어진 수려한 경관 때문에 석금강이라고도 불리는 산. 그 남쪽 자락에 놓인 강촌에 들어선다.
어, 또 오리. 어,
<laughs> 또 오라고 또 오린가 보다.
맞아요.
<laughs>
<laughs> 손도 또 오리.
또 오리.
너무 귀엽다.
<laughs>
아,
삼악산은 어떤 산일까?
언니, 악자 들어가는 산 벌써 무섭잖아.
<laughs> 그니까.
<laughs> 아, 그래도 우리가 오늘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어.
삼악산으로 드는 길은 강촌교, 상원사, 등선폭포 크게 세 곳이다.
그중 강촌교를 건너 상원사로 내려서는 코스로 길을 잡았다. 바위 능선을 오르내리며 내내 푸른 물길을 굽어볼 수 있는 코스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호반의 도시 춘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 삼악산은 어, 오래전부터 역사가 있는 곳이고요.
네.
그다음에 산림청이 지정한 백 대 명산의 한 곳이에요.
오.
높이는 비록 높지는 않지만 육, 정상이 육백오십삼 미터거든요.
네.
그렇지만 어, 산세가 아름답고 그다음에 기암괴석, 어, 또 정상에 올라가면 의암호와 북한강변이 다 보여요. 더불어서 춘천 시내 전경까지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와, 어, 너무 기대되는데요? <laughs>
네.
이천여 년 전 고대 국가 맥국의 수도였던 춘천. 사방으로 산이 둘러쳐 있고 반도의 젖줄인 한강이 시작되는 이곳은 예부터 많은 나라들이 탐내는 땅이었다. 그 잦은 내침을 막아줬던 춘천의 수문장이 여기 삼악산이다.
악자가 들어가서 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laughs> 초입부터 엄청 산세가 험하네요. 아,
이거 오늘 뭔가 왠지.
그러니까.
물길이 산기슭을 에워싸고 바위길이 파도를 치면서 다져놓은 험준한 산세. 적들이 쉬이 넘을 수 없는 천혜의 성벽이었을 것이다.
지금 춘천이 분지이기 때문에 춘천에서 한양을 오고 갈 때는 길이 육로로는 이 길밖에 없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삼악산 북쪽에 석파령이라고 하는 고개가 있는데요.
아. 네.
그쪽 고개를 통해서 갔어요. 춘천으로 오는 부사들이 네. 그 임무교대식을 석파령에서 했대요. 근데 글자가 석, 자리석에 팔, 깰 팔자예요.
아. 네.
그러니까 자리 하나를 나눠 가지고 앉아서 그렇게 임무교대를 했대.
네. 아.
그만큼 비좁고 험한 고개였다는 거예요.
아. 아.
네.
삼악산은 흑산의 몸집에 세 개의 큰 돌산을 이고 있는 형국이다. 등선봉, 청운봉, 용화봉. 그렇게 세 개의 악이 있다 하여 삼악. 그 첫 번째 봉우리인 등선봉으로 향하는 길. 들머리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가량 줄곧 거친 오르막이다.
한창 물오른 여름 야생화들이 가쁜 숨을 쉬어가라 한다. 호수물에 발 담그고 있는 덕분에 삼악산의 숲은 깊고 풍요롭다.
네.
수피가 이거는 만지면 폭신폭신해요. 그래서 이거 콜크 그 와인 어, 뚜껑에 들어가는 재료이기도 하죠.
아. 아, 이게 와인 뚜껑이구나.
네네.
우와. 아, 이게 진짜 그 코르크 그 느낌이구나. 와인 뚜껑.
네네네. 폭신폭신하죠?
네네.
네네. 이 굴참나무의 특징은 이렇게 여기 좀 가파른 길이잖아요.
네네.
이렇게 가파른 길을, 곳을 좋아하고 또 이렇게 햇볕 뜨는 곳을 좋아해요.
아.
오, 와, 삼악산 너 보통이 아니구나. 아, 역시. 와, 야, 햇살이 진짜 예쁘다.
야생 그대로의 멋을 지닌 숲길.
어. 어, 엄청 우네? 새끼를 낳나?
온 산에 울리는 새소리가 잘 있다는 숲의 안부 같다. 도심에선 쉽게 만날 수 없는 것들이 산에는 가득하다. 그것들은 소소하지만 마음을 행복으로 그득 채워준다.
아, 여기 소나무 사이로 북한강이 살짝살짝씩 보이는데 꼭 한 폭의 그림 같네요. 아, 진짜 누가 그려놓은 것 같다. 아, 산을 사 일 만에 왔는데 산은 어제 와도 좋고 오늘 또 와도 좋고 늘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글귀 중에요. 파울로 코엘료의 여행은 늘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용기의 문제이다. 이 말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에스엔에스에 써놓을 정도인데요. 그만큼 여행은, 자연은, 그리고 산은 저에게 많은 배움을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죽을 때까지 여행할 거고요. 죽을 때까지 산을 탈 거고요. 죽을 때까지 무대에 설 겁니다.
산은 오늘도 그 꿈에 응원을 보낸다. 언제나 변함없이 지친 마음을 들여다봐주는 나무와 바람, 햇살에게 몸을 맡기는 시간.
어, 바람 너무 시원해.
이야,
청량한 여름산의 매력은 올라본 이들만이 알 수 있다.
으아.
턱까지 차오르는 숨을 참고 힘든 산길을 오르내리는 그 이유이다. 그렇게 두 배우에게 산은 고민을 털어놓는 벗이고 무대에 서게 하는 힘이다.
와, 우리 여기까지 왔어, 언니.
아,
자, 이제 여기서 등선봉 따라서 청운봉 거쳐서 삼악산까지.
아, 아, 너무 좋다.
아,
와,
와, 몸이 쫙, 쫙 펴진다.
진짜. 와, 와, 맑은 공기로 폐가 정화되는 느낌이야.
아, 쫙 흘러내려가는 느낌.
아, 진짜. <laughs> 아, 왜 우리 공연하다 보면은 막 엄청 사람 사이에서 지치고 막 그럴 때 있잖아.
<laughs> 응. 아,
막 번아웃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 이렇게 산에 오면 막 좀 훌훌 다 털어버릴 수 있는 느낌?
응. 맞아.
그치?
이 푸른 기운이 그들의 연기와 노래에 깊은 울림을 더하리라. 산 중턱쯤 올라왔을까. 서서히 숲이 열린다.
와, 와, 여기 너무 예뻐.
아, 왜, 왜?
여기 봐. 빨리 와서 봐봐. 와, 아, 너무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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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와. 와.
햇살에 살랑이는 물결만 없다면 그저 그림이다.
설악산에서 발원해서 흘러오는 소양강, 그리고 금강산에서 발원해서 화천을 거쳐서 흘러오는 자양강이 춘천에서 만나서 북한강 물줄기를 형성하고 이 물이 한강까지 흘러가는 거예요.
아, 이게 한강까지 가는 거구나.
네네네.
북한강이 흘러드는 자리는 중생대 쥐라기 때 일어난 지각운동으로 암석들이 크게 휘어지고 일대가 험준한 지형을 이루었다. 그 위에 솟구친 삼악산. 몸집은 작아도 까칠하기가 이를 데 없다.
아, 진짜 아름다운 걸 보려면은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되나 보다.
네, 힘든 게 있어야 올라갔을 때.
이야.
숲을 벗어나니 본격적으로 암릉길이 시작된다. 수직에 가까운 바위벽을 기다시피 오르는 길.
삼악산은 봉우리 사이 주능선을 바위로 빼곡하게 채워놨다.
아찔아찔해.
암벽 등반 같은데? 으쌰. 조심하세요. 와, 아, 이렇게 또 힘들게 올라가야.
길게는 이십오억 년 전에서 짧게는 오억 년 전에 퇴적된 사암이 높은 온도와 압력을 받아 만들어진 삼악산 바위들. 그 아득한 세월, 견고하게 쌓아올린 바위길의 위세가 독하게 매섭다. 이토록 거친 야성미를 뽐내기에 설악산 축소판이라 불려왔다. 카메라 장비를 짊어진 제작진에겐 더욱 가혹한 길.
조심, 조심.
제법 땀을 흘려야 정상에 오르는 걸 허락받을 수 있다. 그 끝에 어떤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까. 마침내 신선이 하늘로 올라갔다는 봉우리 등선봉에 오른다.
와, 등선봉 정상이다. 해발 육백삼십이 미터. 와,
삼악산은 흔히 두 얼굴의 산이라 불린다. 언제 그랬냐는 듯 거친 암봉 너머로 울창한 숲을 드리운다. 청운봉으로 향하는 등산로는 숲에 감싸인 너덜길로 이루어져 있다.
아!
알았어.
아, 진짜 악소리가 나서 악산이네.
<laughs> 아,
와.
이 돌무더기는 자연적으로 쌓인 것만은 아니다.
와, 어.
아, 돌을 차곡차곡 쌓아놓은 게 성곽들 같지 않아, 언니?
그러네. 진짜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쌓아놓은 것 같다.
고려시대에 그 태봉국의 어, 궁예가 왕건한테 패해서 이쪽에 피신해 왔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고려 말에 왜구가 우리나라를 막 쳐들어오면서 이쪽까지 쳐들어왔대요.
와. 네. 아.
그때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설도 있고, 구한 말에 의병이 이제 춘천에서도 일어났거든요.
아. 네네.
그 의병들이 서울로 진격할 때 지나갔다는 설도 있고 그래요.
더 오래된 설로는 맥국이 적의 침입을 막으려 세웠다고 전한다. 험준한 자연지형을 이용해 암벽과 암벽 사이에 산돌을 쌓아 만든 산성은 현재 오 킬로미터 정도만 남아있다. 수천 년 세월에 놓인 징검다리처럼 삼악산은 역사의 흔적을 온몸에 새겨왔다. 헤아릴 수 없는 그 시간 동안 변함없이 푸르러온 산. 맑고 시원한 유월의 산바람이 또 다른 세상으로 이끈다.
와. 와. 뭐 동화나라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와. 이렇게 멋진 나무를 이렇게 만날 수 있다니. 위로 쭉쭉 뻗은 거 봐, 언니.
그러니까 진짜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볼 수 있다.
와, 정말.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거 놓칠 수가 없는데? <laughs> 어, 나 근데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데?
아, 그러니까. 우와. 어.
언니, 우리 저거 만지면 되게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만져볼까. 만져보자. 이런 것도 만져봐야지.
어. 아, 너무 좋다.
<laughs> 아, 와, 근데 진짜 크다.
아, 와, 와.
와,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진짜.
근데 언니, 난 약간 기골이 장대하다라는 <laughs> 표현도 얘한테 딱 맞는 표현일 것 같아.
어. 와.
아, 바람은 시원하고 얘는 따뜻하고.
음, 진짜.
마지막 봉우리, 삼악산 정상 용화봉으로 향한다. 그 머리맡에 자리한 전망대까지 칠백 미터가량 남았다.
근데 여기가 평지 같은데? <laughs> 하도 돌이 많아가지고.
길이 굽이 도는 곳마다 그 끝에는 시원한 전망이 펼쳐진다.
그 풍경에서 불어온 바람엔 푸른 빛이 배어 있어 마음까지 자유로워진다.
아, 날고 싶다.
자유다. <laughs>
아,
음.
와,
이렇게 하면 잡힐 것 같지 않아, 구름이? 야, 야, 어, 잡혀라.
잡아볼까?
<laughs>
아, 이 봄과 여름 그 사이에 떠나는 산행은 어, 두 계절에 걸쳐 있는 모든 걸 만나볼 수 있고 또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을 줘서 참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더욱더 푸르러질 여름이 기대가 되기도 하니까 아마 이럴 때 저희가 여름 산행을 떠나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뮤지컬 배우는 특히나 이 체력적으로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되는데요. 이럴 때 산을 타면 진짜 폐활량도 늘어나고 근력과 지구력, 그리고 내면적인 면에도 많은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산을 타면 나 자신을 다스리는 데 많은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
쉼없이 봉우리를 오르내리길 반복하니 오늘 하루에만 세 개의 산을 타는 것 같다. 청운봉에서 용화봉까지 이어진 길은 허물어진 성벽길의 흔적을 따라간다.
와,
키 큰 나무들이 안내하는 조붓한 오솔길. 거친 능선을 힘겹게 넘어온 이들에게 주는 선물 같다. 산세는 작지만 변화무쌍한 산행의 재미를 모두 느낄 수 있는 삼악산. 용화봉 바로 밑 전망대에 도착했다.
와, 와, 이걸 보려고 올라왔다.
트인다.
와,
위 소양강, 왼쪽이 자양강, 그래서 만나서 북한강 흘러가서 한강으로 간다라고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아하, 네. 와, 그렇습니다.
호수 위에 반짝이는 크고 작은 섬들. 마치 작은 다도해를 굽어보는 것만 같다.
의암호에 발을 담근 삼악산 이란 표현이 딱 지금 우리가 오늘 만난.
<laughs> 산은 항상 저에게 허파 같은 존재입니다. 산은 저에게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곳이고요.
오늘 이렇게 눈부신 자연에서 따뜻한 마음을 받았으니까 저는 늘 그렇듯이 오늘을 열심히 살아내려고 합니다.
오늘도 바위처럼 단단하게, 숲처럼 푸르게 산을 닮아간다.
A time and a place for us. Hold my hand and we're there. Hold my hand and I'll take you there somehow, someday.